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충주의료원 제13대 원장으로 송영진 신임 원장이 취임했습니다. 충북대학교 병원 의과대학장을 거쳐 10대 원장을 역임해온 그가 어떤 역할을 할지 기대되는데요. 보도에 이재현 기자입니다.
지난 12일 충주의료원 원장 취임식이 의료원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송영진 신임회장이 제13대 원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송 원장은 충북대병원 교수로 임용돼 병원 건립에 주된 역할을 했으며 충북대학교병원 외과과장과 교육연구부장, 진료부장, 의과대학장을 거쳐 10대 원장을 역임해왔습니다.
의료원의 이 존재 이유랄까, 목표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공공보건의료의 강화와 또 하나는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주민께 제공하는 겁니다. 의료 서비스 문제에 있어서 충주가 좀 취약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각도로 우수한 의료진 확보와 또한 여러 가지 진료 체계를 개선해서 좀 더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충분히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원장으로 재임 시 장기간 노사 분쟁으로 인한 병원 경영 악화 문제를 정상화하고 지역 암센터 사업을 성공리에 마무리해 지역사회 건강수준 격차 완화와 양질의 의료 서비스 제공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재현입니다.
오는 7월 장애 등급제의 단계적 폐지를 앞두고 활동 지원 대상 변경 등 관련 제도들의 변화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편에선 시스템이 바뀌어도 장애인을 위한 예산과 지원 대상을 확대하지 않는다면 그럴싸한 포장지만 바뀔 뿐이라는 질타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장애 등급제 폐지가 필요했던 근본적인 이유를 정부와 관련 지자체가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겠습니다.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02-2655-9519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